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화인신당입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 2025년 을사년 띠별 운세 네 번째 시간으로 토끼띠의 운세를 한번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2025년 토끼띠 어떨까요?
어, 을사년, 우리 토끼띠 분들, 먼저 계묘생, 63년생이죠. 이분들은 어떠한 이성과의 관계에서 이게 연인이든 배우자든 또한 친구 관계든 이성 친구 등 관계에서 손재수가 강하게 들어올 수가 있으니까 모든 뭔가 거래가 있거나 금전적인 게 오고 갈 일이 있으면 조금 조심하셔야지 되는 해예요. 그러니까 내가 너무 가깝다 해서 믿지 마시고 조금 잘 따져봐서 사람도 잘 지키고 돈도 잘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투자나 어떤 문서 관련적인 거를 하시려고 할 때 조금 내가 잘 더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주변의 말만 듣고 하시지 마시고 이게 허위 사실이 있는지 잘못된 부분이 있는지 꼭 한 번에 짚고 넘어가야 나한테 문서적인 게 흔들리지 않을 수가 있어요. 자칫 잘못하면 이 문서가 묶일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에 그걸 꼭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음력 4월에는 내가 뭔가 변화의 기운은 강한데 내가 이걸 애써 더 큰 변화로 만들려고 하는 것보다 지금 현재에 충실하는 게 오히려 앞으로 나아가는데 오히려 더 안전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뭔가 좋은 것 같은데 했을 때 좀 더 겸손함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지킬 수 있는 것과 얻을 수 있는 것이 같이 나아가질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어떤 내가 뭐 윗사람이나 누구 사람들에게 주변 있는 게 뭐 평가나 심사를 받는 일이 있다면 내가 아랫사람을 좀 활용하시는 게 좋아요. 아랫사람을 활용하면 굉장히 좋은 결과나 큰 도움을 얻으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다음에 음력 5월에는 관재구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관재수, 구설수. 내가 그냥 뜻하지 않게 한마디 던진 게 구설수가 되고 시비가 돼서 자칫하면 관재수까지 엮일 수가 있으니까 그거 조심하시고 또 내가 거기서 조금 참으면 되면 참고 지나가면 될 일이니까 너무 거기에 연연하지 마시고 마음을 조금 다스리는 게 중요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꼭 음력 5월 잘 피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다음에 75년생 을묘생분들, 자녀나, 뭐, 형제나 또 이런 부분에 특히 아랫사람 관련되신 분들에게 큰 돈이 나가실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근데 내가 계획했던 거나 뜻하지 않은 지출이 될 수 있는데 이게 오히려 자칫 잘못하면 밑빠진 독에 물붓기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내가 신중 또 신중 잘 알아보시고 금전적인 건 꼭 오고 가셨으면 좋겠고, 특히 음력 4월에는 내가 재정적인 변화가 가장 큰 달이에요. 그래서 뭔가 무리하거나 이런 일이 생기면 좋진 않지만 크게 무리하지 않고 지나간다면 원만히 이렇게 지나갈 수 있는 달이니까 너무 큰 무리에 큰 손재수는 만드시지 않길 바랍니다. 또 음력 10월, 11월에는 내가 감정적인 이 변화가 가장 큰 달이에요. 그래서 예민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뜻하지 않은 내가 싸움을 만들거나 이럴 때 꼭 이때 제일 많이 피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연말 행사 꼭 조심하세요. 그다음에 87년생 정묘생 분들은 기혼자일 경우는 배우자, 우리 배우자가 뜻하지 않게 직장이 뭐 다른 지역으로 가게 될 일이 있다? 그러면 사실은 가시는 게 좋아요. 그럴 이동수가 있을 수도 있는데 고민하시지 마시고 그때는 이동은 좀 좋은 방향으로 고려를 해봐라 라고 얘기해드리고 싶고, 또 생각지도 않은 횡재수라 하죠. 뜻하지 않은 내가 뭐 좋은 일들이 생길 수 있는 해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기회를 잘 노려서 개척해 나가면 어떤 것이든 내가 이득을 취할 수 있는 을사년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음력 4, 5월이 되면 우리 기혼자이신 분들은 부부싸움에 굉장히 자그마하게 크게 가실 수가 있어요. 자칫 잘못하면 이게 이별수가 될 수도 있고 하니까 부부싸움을 너무 크게 가지는 않으시는 게 좋아요. 조금만 양보를 하고 간다면 큰 다툼으로 이렇게 이별수나 이런 건 만들어지지는 않을 것 같은데, 제일 이별수가 강한 달이기 때문에 음력 4, 5월에는 꼭 그 위태로움을 비켜나가시길 바래요. 그다음에 음력 10월, 11월에는 내가 사고수도 들어있지만 내 가족으로 인한 상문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혹시 뭐 아프신 분이 있거나 어르신이 계시는 분, 또 이런 때에는 잘 조금 챙겨서 지켜봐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99년생 기묘생 분들은 딱 내가 그동안 뭔가 주춤해서 있다면 내가 뭔가 도전하고 실행하기 좋은 해예요. 그래서 내가 너무 과하게만 가지 않고 열심히 배워서 이렇게 익혀나가면 굉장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해가 되기 때문에 너무 위축되지 않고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해도 뜻하지 않게 방향성이 다르게 갔을 경우가 많아요, 그동안. 근데 이제는 정말 내 방향도 잡을 수가 있고 마음의 안정도 되고 뭔가 일의 진행이 나아가는 시기니까 위축되지 말고 진행하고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주변 지인분들이 굉장히 어떤 소개나 이런 것들로 직장이 연결되든 이런 것들 좋은 소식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네, 조금 많은 걸 내가 골라서 갈 수도 있는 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올 수도 있고, 뭐 동업 제의가 들어올 수도 있고, 네, 근데 그런 것들을 내가 잘 판단하셔서 움직이셔도 참 좋은 해예요. 그다음에 근데 내가 여기저기서 나를 원하는 만큼 조금 바쁘게 지내다 보면 스트레스가 받을 수도 있고 건강이 조금 무리가 갈 수 있으니까 이 컨디션 조절은 굉장히 잘 하셔야지 돼요. 그다음에 우리 이제 여자친구나 남자친구 없으신 분들은 먼저 내가 지금 하는 일, 하고자 하는 직장이나 직장 관련된 일이 안정되는 시기가 찾아오면서부터 아마 인연, 애정운이 같이 따라들 거예요. 근데 직장의 안정을 찾은 다음에 애정운이 자연스럽게 따라올 때 인연수를 엮어서 만들으시면 굉장히 편안하게 가실 수가 있으니까 꼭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 2025년 을사년 네 번째 띠별 운세 시간으로 토끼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토끼띠들은 어떤 걸 제일 조심하면 좋을까요?
토끼띠 분들은 대체적으로 마음에 항상 혼란스러움이나 음, 부딪힘이 있어요. 내가 내 마음이 스스로 위축되거나 부딪힐 수가 있고, 아니면 타인과의 어떤 언행이나 행동으로 부딪힐 수도 있는 이런 부분들을 항상 가지고 있는데 사실은 별게 아니에요. 근데 내가 내 스스로를 낮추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과 부딪히거나 이거에서 대인관계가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항상 인간관계를 대인관계를 할 때 자신감을 좀 갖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쩌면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들보다 도움이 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좋은 대인관계를 조금 만드셔라 라고 하고 싶어요.
네.